나와서 예배를 합니다. 오늘도 한번 인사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무조건 감사합니다로 인사하겠습니다. 무조건 감사합니다. 예, 조건 없이 감사합니다. 무조건 감사합니다. 예, 우리가 지금 주일 아침에 로마서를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 있는데, 지난 주일에 2절에서부터 7절 말씀을 보았습니다. 2절에서 7절 말씀의 가장 중요한 내용은 뭔고 하면 복음이 무엇이냐는 거예요. 복음은 바로 예수님이 복음이에요. 세상에 어떤 소리를 해도 복음이 될 수 없어요. 그러나 누구만이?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복음이다 하는 것을 기억하시고, 그리고 왜 우리에게 복음을 주셨느냐, 5절 말씀을 보니까 그 이름을 위하여 그랬어요. 이 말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삼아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6절과 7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의 자녀들이 된 우리가 어떤 사람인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우리는 누구의 것이다? 예수님 것이다. 예수의 것이다. 하나님이 우리를 뭐 하신다? 무시무시하게 사랑하신다. 사랑하신다. 하나님이 나를 너무너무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우리 남편이 나를 사랑하는 거, 우리 아들이 우리 딸이 나를 사랑하는 정도가 아니라 그 말로 할 수 없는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성도로 부름을 받았다 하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생각할 게 있는데 그게 뭔고 하면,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것이 되어지고 성도가 되어졌는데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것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진 것이 먼저냐, 아니면 자녀로 사는 것이 중요하냐, 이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바뀌면 안 돼요. 자, 무슨 말인가 하면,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위해 열심히 열심히 헌신하고 수고한 걸 아시지요? 내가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얼마나 많이 헌금하고 얼마나 내가 엎드려 기도하고 얼마나 성경을 읽고 얼마나 주를 위해 헌신한 것을 주님이 아시지요. 그러니 나에게 뭐 주셔야 돼요? 복 주셔야 돼요. 그렇게 기도하는 사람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잘못된 거예요. 왜 그런 거냐면요, 오늘 하나님이 우리를 언제 사랑해 주셨느냐, 나중에 살펴보겠습니다만 로마서 5장 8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아직 뭐하였을 때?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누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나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가 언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어요? 창세전에. 맞아요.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뭐요? 죄인 되어졌을 때, 내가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성경 읽고 주를 위해 충성했을 때가 아니고 죽을 수밖에 없었을 때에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택해 주셨다. 이걸 깨달아야만이 우리에게 기쁨이 있고 감격이 있고 즐거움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주를 위해 일하는데 옆에 사람들이 안 알아줘. 그래도 뭐가 있어요? 감사가 있고 기쁨이 있고 즐거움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순서가 바뀌어버리면 어떻게 돼요? 주를 위해 일했는데 안 알아줘. 그러면 목사님은 사랑이 없어, 우리 장로님들은 인정이 없어, 우리 권사님들은 예? 뭐가 시작이 되어져요? 불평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하나님이 내가 죄인 되었을 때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 주셨다 하는 이 은혜와 감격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헌신하는 귀하고 아름다운 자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바울이 가진 아름다운 신앙이 뭐냐? 1장 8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랑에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예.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어지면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 뭐가 있어야 돼요? 감사가 있어야 돼요. 감사가 있어야 돼요. 형식적인 감사가 아니라 정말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 것에 대해서 감사함이 우리 마음속에서 올라와야 돼요. 올라와야 돼요. 그래서 오늘 본문 8절 말씀에 보니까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랬어요. 사도 바울은요, 예수 그리스도가 자기를 사랑해 주셨다는 것, 예수 그리스도가 자기를 구원해 주셨다는 것, 이것만 생각해도 너무너무 감사한 사람. 정말 자기는 훼방꾼이었잖아요. 자기는 하나님의 나라를 무너뜨리려고 했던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자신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불러주신 것만도 고마운데 사도로 삼아주신 것을 생각하니까 너무 감사한 거예요. 너무 감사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나 같은 죄인을 뭐 해주신다? 사랑해 주시고 구원해 주신다. 그리고 나 같은 죄인을 위해 지금도 기도해 주신다. 이걸 생각하면 우리가 감사해야 되는 거예요. 감사해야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지식이 조금 없을 수 있고 돈이 조금 없을 수 있고 또 여러 가지 건강도 모자랄 수도 있지만 우리는 누구로 인하여 감사하는 사람이 되어져야 되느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는 복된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는요, 그랬어요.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뭐라고요? 모든 사람을 생각할 때마다 뭐가 한다는 거예요? 감사한다 그랬어요. 여러분, 내 마음에 100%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습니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큰일 날 사람들이네. 그런데 큰일 날 사람이 아닌 거예요. 제가 봐서는요, 나는 우리 마나님이, 우리 남편이 100% 마음에 듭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다 그러면 저는 속으로 저 사람은 거짓말하는 사람이야 그러고 싶어요. 100% 안 들어요. 그렇다고 100% 안 들다고 바꿔보세요. 그러면 또 100% 마음에 들 것 같아요? 다 안 들어요. 여러분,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감사한다고 하는 것이 쉬운 게 아니라는 거예요. 왜요? 100% 만족할 수 없는데 어떻게 감사가 나가느냐? 내 중심이 아니라 누구 중심에서 감사를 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중심에서 감사를 해야 돼요. 우리가 감사합니다 그러는데 보면요, 대체적으로 내 중심으로 감사하거든요. 하나님이 이번에 뭘 주셨어? 근데 다른 사람 때문에 감사한다고 하는 말을 우리가 잘 들어보지를 못해요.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들은 감사의 조건을 찾아봐야 돼요. 내 중심에서 찾는 것이 아니라 누구 중심에서 찾아야 돼요? 하나님 중심에서 찾아봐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사도 바울은 뭐에서 찾느냐? 로마교회 성도들에게 찾고 있는 거예요. 지금 로마교회 성도들이 말입니다, 예수를 영접했어요. 자기가 전도해서 영접한 사람들이 아니에요. 아직 로마에 가보지를 못했어요. 그런데 로마의 성도들이 예수를 믿는다는 그 소식을 듣는 그 마음속에 감사가 넘쳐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나 중심의 감사에서 모든 사람들에게 감사할 줄 아는 마음을 가지려고 우리가 애쓰고 수고하는 사람들, 모든 사람들에게 감사하려고 그러면 감사의 조건을 찾아야 된다는 거예요. 100% 마음에 안 들어요. 그러나 10% 마음에 들어도 그 사람에게 감사의 조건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감사의 조건을 가지고 감사하다가 보면 100%가 아니고 10%였지만 그것이 점점 변해서 30%가 되고 50%가 되고 성장할 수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모든 사람에게 감사의 조건을 발견했던 바울처럼 우리도 모든 사람들에게서 감사의 조건을 발견하는 복되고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는요, 오늘 본문 9절 말씀입니다. 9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 되시거니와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바라며.
자, 사도 바울은 지금 말합니다. 자기의 뜻을 앞세우는 것이 아니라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의 뜻을 언제나 앞세웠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의 간절한 소원이 하나 있습니다. 어떻게 하든지 로마에 가보기를 간절히 소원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지금 간절히 기도하는 사도 바울의 기도를 지금 들어주셨습니까? 안 들어주셨습니까? 현재 상황에서.
안 들어주셨어.
예?
안 들어주셨어.
안 들어주셨어요. 안 들어주셨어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오직 하나님만이 내가 너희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고 눈물을 흘리는 것을 너희들이 알아주지 모르고 알지 못할지 모르지만은 누구는 알고 계시다?
하나님.
하나님은 알고 계신다. 하나님은 알고 계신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지금 기도의 응답을 만나지 못했지만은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응답해 주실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10절 말씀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자, 뭐라 그랬어요? 어떻게 하든지 누구의 뜻 안에서?
하나님 뜻 안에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 나아갈 좋은 길을 하나님이 주실 것이다. 무슨 말씀인 거냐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가장 좋을 때에 가장 좋은 방법으로 하나님을 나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너희에게 보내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사도 바울은 지금 로마에 가는 것이 소원이었습니다마는 자기 방법대로 하는 것이 아니고 누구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내 뜻대로만 기도하지 말고 누구의 뜻을 구해야 돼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을 구해요. 하나님 이렇게 주시옵소서 구할 때도 기도도 있어요. 그러나 자기가 딱 정해놓고 이렇게 해주셔야만 됩니다. 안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지 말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뭔지를 물어보면서 하나님, 저는 이렇게 되어지기를 원하는데, 이쪽으로 가기를 원하는데, 이 길로 나가기를 원하는데 하나님의 선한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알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이 나의 걸음을 인도하시고 아니면 하나님이 그 모든 문제를 선하게 인도하셔서 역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내 뜻은 이겁니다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고 싶습니다 하고 기도하는 귀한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사람에게 묻지 말고 누구에 물으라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께 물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영국의 유명한 고아의 아버지 조지 밀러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80이 넘어서 교회의 청빙을 받아서 이제 간증을 하게 되어졌습니다. 간증을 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내가 10,000명의 고아를 키웠습니다. 그리고 내가 주일학교 학생들을 10만 명을 키웠습니다. 선교사들에게 수만 권의 성경을 보냈습니다. 이 자기 자랑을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 속에 이런 큰 일을 하게 되어졌습니다. 라고 고합니다. 그 강연을 듣고 있던 한 사람이 조지 뮬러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어떻게 해서 그와 같이 위대한 일을 할 수가 있었습니까? 하고 질문을 하니까 몸이 불편해서 의자에 앉아있던 이 조지 뮬러가 갑자기 의자에서 겨우 일어나더니까 의자를 붙들고 무릎을 꿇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깜짝 놀랐어요. 저 양반이 왜 갑자기 저럴까? 그러더니 한참을 있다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 내가 이 위대한 일을 하게 되어진 것은 이것밖에 없습니다. 이것밖에 없다는 게 뭐밖에 없다는 거예요? 기도한 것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서 그가 이런 말을 덧붙였습니다. 내 일평생 동안에 하나님 앞에 나는 기도했지 사람들에게 묻지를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물었지 사람에게 묻지를 않았습니다. 고아들에게 먹일 양식이 떨어져도 사람에게 묻지 아니하고 나는 누구에게 물었다? 하나님께 물었는데 가만히 생각해보고 내가 적어놓은 걸 보니까 내 일생에 5만 번 이상의 기도의 응답을 만난 것 같습니다 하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이 조지 뮬러, 그래서 5만 번 이상의 기도의 응답을 받은 뮬러, 이런 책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기도의 사람 뮬러, 이런 책들이 많이 나와 있는데, 이 조지 뮬러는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엎드려 뭐 했다는 거예요? 기도했어요.
정말 사람에게 묻지 아니하고 사람의 방법을 택하지 아니하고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좋은 길을 주셨다는 거예요. 너희에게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했던 이 사도 바울처럼 하나님께서 좋은 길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조지 뮬러가 지금 그 어려운 일을 하면서 사도 바울이 지금 로마에 가기를 간절히 구하는 가운데 기도의 응답이 없어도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기쁨이 있고 감격이 있고 평안이 있고 넉넉하게 이길 수 있는 놀라운 복이 임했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면서 저와 여러분이 더 많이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기도하는 가운데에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만났던 사도 바울처럼 기도하는 귀하고 아름다운 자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 한 가지는요, 11절 말씀입니다. 11절 말씀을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떠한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자, 사도 바울이 지금 로마에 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로마에 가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이유가 뭘까요? 로마가 그 당시에 가장 큰 도시였으니까 로마를 좀 봐야 되겠다. 로마를 좀 봐야 되겠다. 그래서 가려는 게 아니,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그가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로마에 가서 얼마나 대접을 받을 수 있는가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다. 그것 때문에 가려고 하는 것이 아니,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무엇을 얻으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뭐라 그랬어요? 예?
나누어 주려고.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기를 원했다는 거예요. 신령한 은사가 뭐냐? 지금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 성도들이 예수를 믿는다는 사실은 알아요. 그런데 한편으로 걱정이 되는 거예요. 정말 저들이 복음을 바로 알고 예수 믿느냐? 정말 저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가장 정확하게 알고 있느냐? 아니면 할례를 받아야만 구원이 있다. 예수 믿는다고 말하지만은 할례를 받아야만 구원이 있다. 그렇게 믿고 있느냐? 좀 왔다 갔다 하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에게 가서 정확하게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뭐다?
구세주.
우리의 구주다.
구세주.
예수만이 복음이다. 이걸 간절하게 전하여 주셨어요. 그래서 너희들이 신앙이 어떻게 되어지기를 견고하게 되어지기를 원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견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사도 바울은 말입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 복음을 나누기를 원했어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가진 것을 나누려고 하는 마음을 회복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것이 물질이든 그것이 복음이든 그것이 무엇이든 간에 나누려고 해야 돼요. 나누는 것이 뭐냐? 교제예요, 교제. 여러분, 교제한다는 말은 피차에 은혜 받는다는 말이에요. 정말 사도 바울은 이 간절하게 복음을 나누어 주어서 로마교회 성도들이 더욱더욱 하나님의 사람으로 견고하게 나가기를 원했던 거예요. 더 나아가서 12절 말씀입니다. 12절 말씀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안위함을 얻으려 함이라.
예, 로마교회 성도들이 더욱 믿음에 견고하게 설 때에 누가 위로를 받아요? 사도 바울이 위로를 받아요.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누가 위로를 받아요? 로마교회 성도들이 위로를 받는다.
로마 교인들.
성도들이 위로를 받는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는 말입니다, 위로받기를 소망하는 자들이 모이는 곳이 아니고, 그렇다고 위로받으려고 하는 마음으로 교회에 오는 것이 잘못됐다는 말이 아니에요. 교회는 위로받기를 원하는 자들이 오는 곳이기도 합니다만 위로를 나누어 주는 곳이 교회예요. 우리 성도들은 위로받기를 원하는 자들이 아니라 위로를 나누어 주는 자들이 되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 있습니다. 성 프랜시스라고 하는 사람이 불렀던 평화의 기도입니다. 주여, 나를 평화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미움이 있는 곳에 사랑을, 상처가 있는 곳에 용서를, 분열이 있는 곳에 일치를, 의욕이 있는 곳에 믿음을 심게 하소서. 그러면서 위로받기보다는 뭐하고요? 위로하며, 이해받기보다는 이해하며, 사랑받기보다는 사랑하며, 자기를 온전히 줌으로써 영생을 얻기 때문이니 주여 나를 뭐로? 평화의 도구로 주시옵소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위로받기를 소망하는 게 아니라 뭐하는 자들? 위로를 나누는 자가 되어지고, 이해받기를 보다는 이해를 나누어주고, 사랑받기보다는 사랑을 실천하는 귀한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교회가 정말 아름다워지려 그러면 이런 역사가 있어야 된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우리 시동제일교회가 하나님 앞에서 위로받는 자들보다는 위로하는 자들이 많아지고, 사랑받기보다는 사랑을 나누는 자들이 많아지는 복되고 아름다운 교회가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소망합니다. 우리 주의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충만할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